부성애를 장착한 현실 히어로 종민 역을 맡아서 딸 완서를 중앙 어떻게 태권브이다. 자, 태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 영화 하이파이브에서 유일하게 장기 이식을 받지 못하고 초능력이 없는 종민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쾌하고 신나는 저희 영화 하이파이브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미디 연기에서의 케미에서 어떤 중점을 두신 부분이 무엇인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도 선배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코미디 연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고, 근데 저희 영화에서는 든든한 시나리오가 있었고 또 든든한 동료 배우가 있어서 잘 큰 어려움 없이 현장을 잘 즐길 수 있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정세 배우님은 하이파이브 멤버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초능력이 없는 인물을 연기하셨는데 연기하실 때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종민만 초능력이 없지만 모든 아버지에게는 다 초능력이 어떠한 초능력보다도 위대한 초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마지막 액션, 종민의 액션씬도 그 어떤 기술적인 발차기가 아니라 정서적인 어떤 아버지의 초능력을 영화적으로 표현한 씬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연기를 했고 관람을 했습니다. 예, 저희 영화 하이파이브 눈이 즐겁고 또 귀가 즐겁고 또 마음이 즐거워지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관객분들 오셔서 저희 영화에서도 말하지만 초능력자들은 우리 모두인 것 같은데 와서 각자의 초능력이 무엇인지, 아빠로서의 초능력인지, 아들로서 딸로서의 초능력인지, 친구로서의 초능력인지, 각자 자기가 어떤 초능력을 갖고 있는지 저희 영화를 보면서 생각하는 그런 좋은 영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